느헤미야 구 장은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역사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할 수 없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보면서 배울 수 있는 사람. 아, 저렇게 해서 복을 받았구나. 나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야지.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나도 그렇게 살면 안 돼야지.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역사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 또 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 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서 교훈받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요, 역사를 통해서 교훈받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인데, 여러분 모두가 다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 구 장은 긴 삼십팔 절까지의 기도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한 절 한 절 눈뜨고 읽으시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사건 사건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생애 속에 응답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한 절씩 강의할 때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쏟아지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크게는 두 기둥인데 하나는 기도에 대한 기둥이 있고요, 하나는 찬양에 대한 기둥이 있습니다. 기도와 찬양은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도구가 되기도 하지요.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여기도 기둥이 지금 저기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는데, 이렇게 기도의 기둥과 말씀의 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조절을 잘 하면 승리할 수 있는 비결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일 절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아, 이게 웬일이지요? 우리가 팔 장까지만 해도 초막절을 지냈습니다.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었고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십이 일 날 끝나고 이십삼 일 하루 쉬고 이십사 일 날 또 모이는 거예요. 또 모여서 뭐 하느냐? 회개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지 않아요? 회개라는 것은, 자복이라는 것은 정말 내가 주님 앞에 나오기 전에 부끄러운 모습이 있어서 주 앞에 나오는데, 오늘 본문은 은혜 받고 나서 예배가 회복되고 나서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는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제는 인간의 소망이 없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자라는 신앙의 표현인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을 앞두고는 사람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수능을 앞두고 한 달 동안 얼마나 부모들이 기도하겠습니까? 진급을 앞두고 많은 사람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겠어요? 문제가 앞에 있을 때. 그런데 오늘 본문의 기도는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다 건축한 다음에 은혜를 많이 받으니까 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내 죄가 더 드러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더 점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내가 죄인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성숙한 사람일까요? 내가 성공한 이후에 회개하는 것. 내가 모든 일이 잘 됐어요. 가정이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자녀도 다 잘 됐어요. 그 다음에 주님 앞에 마음을 움츠리며 주님 앞에 깨어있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기도의 구정의 모습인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져요. 자, 이 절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작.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모든 이방의 사람들과 절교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과 이제 관계를 맺지 않는 건가요? 이것은 이런 걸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청년들이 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민, 여러분들이 이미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했다면 이 메시지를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내가 이제 세상의 가치로, 이방의 가치로 살지 않고 내가 어디 살든지 무엇 하든지 하나님의 가치로, 성경적인 가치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은혜를 받으니, 내가 예배가 회복되니 이제는 내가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대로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성령님이 주인이시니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시간을 관리할 때도 성경적인 시간 관리가 무엇인지, 내가 물질 관리가 성경적인 물질 관리가 어떤 것인지, 내가 사회 속에서 어떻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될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배운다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 이 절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뭐냐면, 전에는 무슨 일이 공동체에서 안 되면 다 남 탓을 했어요. 조상 탓을 했어요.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내가 이렇게 됐지. 그런데 은혜를 받고 나니까, 예배가 회복되고 나니까 조상의 허물이 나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공동체 가운데 누구 때문에 공동체가 안 돼, 누구 때문에 우리 가정이 안 돼, 누구 때문에 우리 사업이 안 돼, 누구 때문에 교회가 안 돼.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은혜를 덜 받아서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은혜를 팔 장에서 받고 나니까, 초막절이 지나고 나니까, 예배가 회복되니까 이제는 누구 때문에 아니라 나 때문에였구나, 나 때문에 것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조상의 죄가 나 때문에, 민족의 죄가, 민족의 아픔이 내가 사랑하지 못했고 내가 기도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들이구나라는 사실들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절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부모의 죄가 자녀들에게 전달되는 과정이 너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만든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 세대의 은혜가 다음 세대 축복으로. 저는 이제 이런 다음 세대의 명언들을 이렇게 이제 구호들을 많이 만들어서 전국에 퍼뜨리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세대에 주신 은혜가 다음 세대에 흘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못 쓰면, 우리가 바로 안 쓰면 자녀 세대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선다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 자녀 세대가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바로 서고 싶는 것을 보고 싶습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주 앞에 온전히 세워진 걸 보고 싶습니까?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의로운 자로 바로 섰을 때만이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새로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지도자가 바로 서면 다 되는 거예요. 목사가 똑바로 서면 성도는 당연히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교회의 어른들이 잘못하면 성도들이 배울 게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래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청소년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문제 부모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난 여러분들을 축복하는데 난 여러분들이 위험한 사람 되지 말고 소중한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다음 세대는 걱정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똑바로 준비되지 못하면 우리 다음 세대가 걱정이 돼요. 옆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위험한 사람 되지 말고 소중한 사람 되십시오. 시작. 그래서 이 죄를 자꾸 허물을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삼십오 절부터 보면 이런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은혜를 받으면서도, 좀 전에 임장로님 기도하실 때에 은혜를 받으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는 죄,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는 죄.
그래서 삼십육 절에는 우리의 오늘날 종이 되었고, 우리가 종이 되었고, 삼십칠 절에는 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는데도 악을 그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죄 때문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런 모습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삼 절에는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시작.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자리에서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여러분, 낮 사분의 일은 하나님의 율법책을 계속 낭독합니다. 낮 사분의 일은 함께 회개하고 자복하고 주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세 시간 정도 말씀을 낭독하면 여기 앉아있을 사람이 많이 있겠지요? 우리 세 시간 동안 합심해서 우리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면 여기 있는 사람 다 남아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세 시간 동안 찬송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감동입니까? 난 여러분들이 이런 예배 시간이나 말씀 시간이나 기도 시간이나 찬양 시간이 지루한 시간이 되지 말고 감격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요, 인생 살면서 밤샌 적이 여러 번 있는데, 뭐 기도하면서 밤샌 적도 있고요. 특별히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말씀이. 그래서 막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정말 꼬박 샌 적이 여러 번 있어요. 그리고 어떨 때는 막 이 말씀이 내가 은혜가 돼갖고 여러분에게 막 나눠주고 싶어서 주일이 언제 돌아오나 막 기다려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막 기다려지나요? 아니면 벌써 주일 왔어? 우리 원권사님 오셨네. 아유, 너무 감사하네. 잘 오셨어. 여러분, 여러분 말씀을 좀 이렇게 들으면서 아우, 지겨워가 아니라 이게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이 구장 이게 한 절 한 절 읽잖아요. 그럼 이게 막, 아우, 막 감동이 돼 막. 혹시 감동이 안 되시면 제 설교를 듣고 집에 가서 구장을 읽어보시면 어마어마한 은혜가 쏟아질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도 막 십 분 말고 막 세 시간씩 기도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것도 한 번 부르고 끝이 아니라 막 또 부르고 싶어서 어찌 찬양 안 할까 막 찬양을 계속하는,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말씀을 계속 낭독해서 들으니까 내 죄가 자꾸 더 드러나는 거야. 하라는 거 하지 않았지, 하지 말라는 거 했지. 우리가 죄를 한 번도 안 진 사람 같지만 다 화장해서 멀쩡하게 다 예쁘게 앉아있지만 여러분이 나쁜 사람인 걸 여러분이 남편과 아내가 다 알아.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아, 내가 사랑하지 못한 죄, 내가 용서하지 못한 죄, 내가 전도하지 못한 죄, 내가 순종하지 못한 죄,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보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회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허물을 주님 앞에 자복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영적인 대안, 회복할 수 있는 영적인 대안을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 절부터 시작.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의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야 또 바니와 그나니와 단에 올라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예요. 한쪽은 기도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한쪽은 오 절입니다. 시작. 오 절 시작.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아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또 브다히야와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우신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을 존귀하며 주의 송축이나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금요일 날 이 기도를 했잖아요. 이쪽에서 기도하면 이쪽에서 찬송하고, 이쪽에서 기도하면 이쪽에서 찬송하고. 금요일 날 나왔어야 알지. 여러분, 한쪽은 부르짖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잘못했습니다. 하, 민족의 죄까지도 고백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는 또 주님을 송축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야. 여러분, 이 찬양의 삶과 기도의 삶으로 우리의 인생을 다시 한번 위기를 돌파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 이런 분이라는 사실들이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네 장을 준비했는데 일부 예배 때 두 장밖에 못했어. 두 장, 나머지 두 장은 내일 전교인 새벽 기도 때 하려고. 내일 나와야 되겠어요? 안 나와야 되겠어요? 네, 그렇지요. 자, 그래서 자, 보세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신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을 송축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과 우리의 신앙은 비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안 돼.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돼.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유한한 존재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고 창조하시고 심판하시고, 할렐루야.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고 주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여 주여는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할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만이 존귀하신 분이세요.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나다는 거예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사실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면서 찬송이 얼마나 많이 떠오르는지 제가 한 다섯 곡 정도만 불러드릴게요. 더 많이 떠오르는데, 그래서 오늘 결단 찬송은 두 곡을 할 건데, 자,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여러분, 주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왜? 존귀하신 분이시요, 의로운 분이시요, 영화로우신 분이시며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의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할렐루야. 아니 여러분, 모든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거예요. 피조물 된 형상을 지음받은 사람들이, 천사들도 경배하고 찬양하는데 사람들이 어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직 주는 여호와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주께서란 말이 오십 번 나오고 여호와는까지 포함하면 육십 번이 나와. 역사의 주인은 주님이신 거예요. 우리 인생의 주원은 주님이시에요. 주님을 앞장 세우고 주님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는 어떤 하나님이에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 태양과 달과 별을 다 만드시고 땅 위의 만물과 바다의 모든 것을 마 지으셨기 때문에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원숭이가 우리의 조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진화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만들지 않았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를 만들었기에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바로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나를 창조하셨으니, 나를 만드셨으니 나는 내 주인이 아니야. 나를 가장 잘 아신 분은 주님이세요. 할렐루야. 몸이 아픕니까? 답답합니까? 힘듭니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주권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나의 삶을, 내 인생을 통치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다, 다 아시는 거, 다 아시는 거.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나를, 나를 만드신 하나님, 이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산에 올라가서 옛날 찬송가 사십구 장, 지금 칠십구 장을 불러보신 일이 있습니까? 저는 성지순례 가서 시내산에서 불러봤고요. 설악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친구들과 함께 손을 들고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바라보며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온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우리를 다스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실한 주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까? 계속 칠 절 시작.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주시고. 자, 이제 칠 절부터는 삼십팔 절까지 구약의 역사를 전체를 다 요약해서 이 한 장에 다 실어놨어요. 그래서 이 역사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속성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은 여러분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우상을 만드는 집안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에요. 우상을 만들어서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무슨 뜻이에요? 존귀한 아버지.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기밖에 모르는 그 아버지가 열국의 아버지로 바뀌고 온 백성에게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드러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에요. 나만을 위해서 인생을 살아갔던 우리 모두가 다 이름이 바뀌어서 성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이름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열국의 아버지로 우리의 이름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택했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너를 뽑아서 찜해서 내가 너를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이 얼마나 감동이고 감사인지. 정말 우리가 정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인데 하나님이 선택을 하셔서 내가 너를 창세전에 벌써 뽑으시고 세워주시고 내가 너를 이끌어주시고 이름을 바꿔주시고 새롭게 하셔서 새 인생을 살게 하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지요. 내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나를 어떻게 도우시고 어떻게 축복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깨달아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요. 은혜도 없으면서 입만 벌리고 찬양하는 건 그건 찬양이 아니고 노래잖아요. 하지만 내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나를 택하셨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주님을 찬양할 때에 그 찬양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찬양에 기적이 있습니다. 그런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이야, 어떻게 서원사님이 곡을 하나 골랐는데 제가 성가고 아는 건 별로 없는데 그 내가 아는 곡 몇 곡 가운데 그 한 곡을 딱 골랐어. 여호수아 성을 쳤네 열이. 이야, 아주 역사가 승리의 찬송이 아주 그냥 선포하면서 말이지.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그 노래는 내가 알아. 내가 어릴 해봤, 해봤거든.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이게 뭐가 뭔지 모르신 분들은 오늘 세 시 반에 남으셔야 돼. 얼마나 감사해. 나를 택해준 것이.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성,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시고 여기 부르시지 않았으면 누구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등록하신 거, 여러분들이 무슨 여기 와서 이렇게 뭐 하신 거, 하나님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흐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택하여 내가 여기 왔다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사업도, 우리의 인생도 정말 아브라함이 이름이 변했던 것처럼 자기만을 위해서 살았던 존귀한 아버지가 열국의 아버지로 변했던 것처럼 나만을 위한 인생이 아닌 세상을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가정과 교회, 사업과 개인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장 한 절만 더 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이네요. 시작. 그의 마음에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족속의 땅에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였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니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이야, 놀랍잖아요, 여러분. 팔 절 말씀. 막 보면 막 은혜가 확 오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은 지키신다는 분이에요. 그러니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경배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오늘 본문에 좀 어려운 단어가 있는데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이 단어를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의 마음에 충성됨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야. 무슨 말씀이냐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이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십사 절. 그들이 섬기는 나라가 내 징벌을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앙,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벌써 출애굽의 사건 몇백 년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정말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이 요셉과 그의 또 이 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후손들이 칠십 명이 애굽에 갔지 않습니까? 그 칠십 명이 사백 년이 지났는데 이백만 명이 됐네요. 근데 이백만 명이 나중에 출애굽을 하는데 그 예언의 메시지가 벌써 아브라함 때 창세기 십오 장에 벌써 예언돼 있는데 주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니 이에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시고, 그게 바로 마음에 충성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충성되다고요? 하나님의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 좀 말귀를 알아들으라는 거예요. 좀 한 번 말하면 알아들으라는 얘기예요. 그게 마음에 충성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내가 너를 쓰겠다, 너를, 내가 너를 세우겠다, 너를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믿으세요. 그게 바로 그 마음에 충성된 마음이고요. 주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주님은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팔 절 말씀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네. 어, 역사를 통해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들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를 만지시고 나를 택하시고 지으시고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 다해 결단하며 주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